안녕, 오늘은 예순남매예요. 오늘은 반지를 만들 거예요. 먼저는 아, 세모 잡고 펼쳐서 펼쳐서 이렇게 접어요. 그리고 한쪽은 이렇게 하고 다시 또 똑같이 또 똑같이 이 선을 딱 맞게 하면 돼요. 이렇게 했죠? 반대쪽도 똑같이 이렇게 했죠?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똑같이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해주면 짜잔! 이런 모습이 나오죠? 그러면 매직큐브 접는 방법처럼 똑같죠? 근데 저희는 매직큐브를 절대로 안 접어요. 저희는 반지를 잡잖아요. 그러니까 이게 해골같이 반지 같지 않아요? 이렇게 잡죠? 그러면 이렇게 이런 거가 될 수 있어요. 이렇게 막대사탕 먹듯이 있죠? 이렇게 하고 꼼꼼히 한 다음에 그 다음 모두 다 펼치세요. 다시 이 세모가 보이게 하고 이 주머니를 뒤로 하고 뒤로 하고 계단 접기가 똑같아요. 여기 있죠? 여기 이 상태에서 계단 접기를 시작해요. 이렇게 하면 끝. 한쪽도 똑같이 해볼게요. 계단 접기 출발.
이걸 아, 그 다음에 이렇게 칼 모양처럼 있죠? 칼 모양을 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칼 모양에서 하자. 이 칼, 이 칼이죠? 이 칼을 향한 다음에 이 칼을 이렇게 접어주고 칼을 접는 거예요. 이, 이 방법으로 칼을 접을 수 있죠? 근데 이거는 사실 반지거든요. 지금 반지라고 말했죠? 이거 그 테이프로 해야 되는데 그거는 나중에 할게요. 저는 있죠? 여기 있죠? 이쪽 손을 해볼게요. 짜잔! 끝! 자, 오늘은 반지를 만들어봤는데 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그러면, 그러면 다, 그러면 예스남매는 다음엔 저 재밌는 색종이와 장난감을 갖고 올게요. 그러면 예스남매는 안녕!